YTN 매각, 정부의 충실한 나팔수가 되겠다고 약속한 매각처가 어디입니까? YTN 민영화의 방향이 한전 KDN 지분 단독 매각에서 한전 KDN과 한국마사회 지분의 통매각으로 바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애초에 한전 KDN 지분을 단독 매각하는 것이 YTN의 더 이익이라고 하던 매각 주관사가 갑자기 입장을 선회했습니다. 이해관계가 다른 공기업의 자산을 묶어 속전속결로 YTN을 민영화하려는 정권의 의도가 반영된 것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윤석열 정권은 이번에도 군사작전하듯 정광석화처럼 YTN 민영화를 밀어붙이려는 것입니까? 이동관 방통위원장은 한술 더 떠 YTN 매각에 있어서 재무 역량뿐 아니라 공정성 철학 등이 심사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미 매각처가 정해졌습니까? 윤석열 정부의 공정성 철학에 부합한다는 매각처, 아니 정부의 충실한 나팔수가 되겠다고 약속한 매각처가 어디입니까? 이동관 위원장의 발언은 이미 매각처를 정해놓고 매각 절차를 요식행위로 만들겠다는 뜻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절차를 무시하며 졸속으로 사장 후보자를 지명하며 KBS를 점령하더니 쉴 틈도 없이 곧바로 YTN을 매각해 공영방송 장악을 완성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눈엣 가시 같은 공영방송 체제를 파괴하고 땡윤뉴스를 만들려는 윤석열 정권의 행태가 독재 정권과 무엇이 다릅니까? 공영방송은 국민의 방송이지 대통령 한 사람을 위한 방송이 아닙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방송 장악에 국정 에너지를 낭비하지 말고 민생 경제부터 챙기십시오.